안녕하세요. 기흥에 위치한 패션웨어 하우스로 쇼핑하러 들렸습니다. 패션웨어 하우스는 한섬의 다양한 국내 프리미엄 브랜드뿐 아니라 해외 수입 제품을 한자리에 모아놓은 창고형 아울렛이라고 보면 됩니다. 생각보다 많은 할인율에 한번 놀랐고요. 넓은 매장 안의 옷들을 보고 한 번 더 놀랐던 것 같네요. 한 줄이 이렇게도 길고 다양한 옷들이 진열되어 있었습니다. 가장자리 쪽은 비품 코너가 따로 마련되어 있었고요. 할인도 더 많이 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브랜드별로 옷들을 구경하다 보면 시간도 빠르게 지나가는 느낌이 드네요. 돌아다니다가 마음에 드는 겉옷을 발견하면 바로 입어보면 되고요. 입구 쪽에 별도 피팅룸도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진열된 옷들 중에는 할인된 가격이 붙어있는 상품도 있지만 할인 가격이 안 붙은 상품이 더 많이 있다고 합니다. 옷에 붙어있는 택을 찍어보면 할인 금액을 알 수 있었습니다. 여름옷도 할인된 금액에 사서 내년에 입어도 좋을 것 같네요. 이제 추운 계절이라 겨울옷을 보러 오는 사람들이 많아지겠죠? 따뜻해 보이는 이쁜 옷들이 브랜드별로 진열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큰 매장을 돌아다니며 동생이 마음에 드는 옷을 고르기 위해 열심히 살펴보고 있네요. 모자도 다양하게 진열되어 있었습니다. 여러 번 모자를 써본 결과 마음에 드는 모자를 고른 것 같네요. 한섬 팩토리 아울렛에서 득템하고 즐거워하는 동생의 모습을 보고 있네요.